경기도 외곽 지역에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거리. 최근 들어 이곳에 오면 무언가를 볼 수 있다는 소문이 자자해 한 카페를 찾아가 봤는데요. 차분한 분위기에 깔끔한 실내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야외 정원구역도 있어 가을바람 한 스푼을 더한 기분으로 차 한잔할 수 있는 아늑한 곳이네요. 점심 전부터 사람들은 서서히 모이고
여기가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안쪽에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고 모던하고.
특히 이곳은 삼백육십오 일 보름달이 뜨는 카페이면서 고운 자갈들과 감성 연못이 있는 카페로 소문이 자자한데요. 역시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을 단번에 알아차리는 손님들.
되게 모던하면서도 조명도 은은하고 이런 소품 같은 것도 사진 찍기 좋고 그런데.
이렇게 꾸민 포인트들이 인기에 한몫하고
사진도 너무 잘 나와요. 이쁘게. 다리 반 정도 걸쳐 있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이뻐. 진짜, 잘 나와요.
진짜 잘 나왔지?
예. 시골에 샘 파는데.
우물.
예, 우물. 예.
무엇보다 우물에 비친 보름달을 표현한 조형물이 단연 일 등 공신. 과연 이렇게 매력적인 공간은 어떤 발상에서 시작됐을까요?
처음에 딱 입구에 들어오면은 조금 바깥이랑 딱 통으로 탁 트이게 보이게끔 했고 시원해 보이게, 이 우물 같은 거는 이제 인테리어 직원분의 아이디어거든요. 약간 오브제 같은 느낌으로 해가지고 거울에 비치는 조명이 약간 달 같은 느낌을 주자 해가지고 그런 느낌을 주게 됐고요. 딱 시그니처적인 디자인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어요.
깔끔한 감성 인테리어로 남녀노소에게 사랑받고 있는 카페였습니다. 이번엔 서울의 번화가에 멋진 인테리어로 유명하다는 곳을 찾아가 봤는데요. 바로 공연과 와인이 공존하는 복합 공간이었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일단 분위기도 되게 좋고 저희 세대 친구들도 약간 잘 오게끔 이렇게 엄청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아, 특히나 여자 화장실이 거울이 핑크핑크 해가지고 사진 찍기도 좋고 분위기도 이쁜 것 같아요.
미니 스튜디오인 듯 나만의 공간인 듯 화장실조차도 젊은 층들의 취향을 제대로 담았습니다.
이제 외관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내부적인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하자도 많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소장님과 함께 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짜서 만든 거죠.
게다가 친구들과 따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은 화려한 인테리어가 아닌 편한 분위기로 꾸몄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뜨거운 관심과 방문은 곧 매출과 연결되기 마련. 그런데 이 핫한 두 매장엔 공통점이 있다는데요.
그러니까 깔끔한 인테리어, 좀 깨끗한 인테리어여서 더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상업 공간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십수년 이상을 함께 해왔고,
두 매장의 인테리어를 담당한 전문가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누룽지 통닭집이고요. 저는 예비 창업주입니다.
그러면 옆에 분은 저 누구신 거예요?
아, 저희 지금 여기 인테리어를 저 맡아서 해주시고 있는 대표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상업 인테리어계의 달인 황상호 씨입니다. 업종에 맞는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분석하고 개발해 특화된 공간으로 꾸미고 있는데요.
누룽지 통닭집이기 때문에 맛있게 보이기 위해서 컬러는 노란 컬러를 위주로 사용을 하였고요. 우드 패턴을 활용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손님들이 왔을 때 편안하게끔 음식을 드실 수 있도록 컨셉을 잡았습니다.
특히 요즘은 인테리어도 마케팅이 되는 시대라 이렇게 소비층과 트렌드 분석은 필수랍니다.
아, 오늘은 주방에 이제 열기구 쓸 때 공기를 빠지게 하는 후드 덕트라는 부분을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전면부에 지금 이제 창문이 지금 막혀 있는 거를 조금 개방감 있게 보이기 위해서 폴딩 도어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방감과 시야감이 좋은 폴딩 도어를 출입문으로 설치. 이 폴딩 도어의 장점은 공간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내부 인테리어가 그대로 전해지니 가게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줘 매장 방문으로 이어지기도 한답니다.
오픈이 되니까 탁 트여 보이고 안에서 먹을 때도 그렇고 뭐 비가 오는 날에는 더 운치 있을 것 같은 어, 손님들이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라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점은 쾌적함을 위해 환기와 통풍도 중요하죠. 조리 시 발생하는 연기와 냄새를 빠르게 배출하기 위해 주방에 넓은 배기구도 설치합니다. 이곳에서 이제 맛있는 누룽지 통닭구이들이 완성되겠죠?
저도 자영업자 생활을 오래 했고 아쉬웠던 점들도 있었고 또 조금 불만이었던 점들도 있어서 저희 고객님께는 그런 점을 좀 없게 해드리려고 그래서 상의도 많이 하는 편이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이제 막 깔끔하게 완성된 매장. 이곳도 곧 손님들로 북적이겠죠? 사장님, 대박 나세요.
사원들의 복지가 잘 되어 있다는 곳을 찾아가 보는데, 응? 병원?
어, 대표님 잠시만요.
아, 예.
아니 여기 저기 병원에 왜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제가 저기 환자분들 휴게 공간하고 직원분들 휴게 공간 공사를 해드렸는데 그 확인차 잠깐 들렸습니다. 아, 네. 이쪽 공간이고요. 수술하시고 휴게를 잠깐 휴식하시는 공간이신데 그 공간이 예전 공간들이 조금 협소해서 이번에 단독 공간으로 이렇게 공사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시력 교정술을 마친 환자들이 휴식할 수 있는 이 공간은 충분히 안정을 취하고 귀가할 수 있게 은은한 조명이 있는 일 인 회복실로 꾸몄다고 합니다. 잠시 후 업무를 보던 안과 직원들이 병원을 나오는데요. 아직 진료 시간은 한창인데 어딜 가는 걸까요?
지금 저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희 잠깐 휴식 시간 나가지고 쉬러 가고 있어요.
이곳은 이 병원 직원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특별 공간이라는데요. 다름 아닌 직원들을 위한 휴게실. 이곳에서 차를 마시며 교대로 쉬기도 하고 식사 후 담소를 나누기도 한다는데요.
어, 여기 지금 뭐 어디 카페 온 거예요? 여기 뭐 하는 곳인데요?
아, 여기 휴게 공간이 좀 쉬면서 선생님들이랑 이제 얘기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그러려고 왔어요.
이분은 저 누구신데요?
저희 실장님이.
저기 커피 같은 것도 내려주는 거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네, 많이.
<laughs>
<laughs>
지위 불문, 나이 불문. 휴게 공간 하나로 직원들 간의 우애도 돈독해지고 맛있는 음료로 재충전도 하고. 자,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원들을 위한 미니 카페 공간 어떠신가요?
근데 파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커피 마시면서 쉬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원래는 아무것도 없는 공실이었는데 이제 저 인테리어 새로 해서 이제 선생님들이랑 이제 저희 직원들 쉬는 공간도 있고 또 와인방도 따로 있어서 이제 겸사겸사 이용하고 있어요.
바로 옆엔 와인 창고도 있어 가끔씩 퇴근 후 향긋한 와인도 한 잔. 비어있던 공간이 직원들을 위한 공간으로 대변신했답니다. 직원 복지가 남다른 이곳 역시 주기적으로 방문을 해 시공 부분을 살핀다고 합니다.
일단 인테리어도 인테리어지만 그 이후에 연락이 안 된 경우도 되게 많고 에이에스 잘 안 된 경우 많았는데 저희 대표님은 뭐 지금까지도 잘 연락도 되고 에이에스 되게 꼼꼼하게 잘 챙겨주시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연락해서 지금까지 만족하고 있습니다.
후속 관리까지 꼼꼼하니 관계자들은 트렌드가 바뀔 때마다 의뢰하고 있다죠. 공간이라는 건 자고로 쓰임과 환경, 분위기가 사람과 조화롭게 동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전문가.
어, 각 매장에 맞는 편리한 동선으로 인해서 사용자분들의 편의성과 유지보수의 편리성을 가질 수 있도록 설계 시공해드리고 그 안에서 인테리어 하자로 인한 걱정 없이 편하게 운영하실 수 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공간. 매장의 인상을 좌우하는 포인트 인테리어들 만나봤습니다.